자, 오늘부터 이제 useRef를 한번 해볼 건데, 그걸 하기 전에 useRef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useRef. 정말 이렇게 불러요. 이런 식으로. 자, 얘도 useState처럼 이제 리액트에서 쓸 수 있는 hook 중 하나인데, <clears throat> 이 hook은요, 이제 component 안에서 어떤 변수를 만들고 그 변수를 유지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얘는요, 좀 특이하게 변수가 바뀌더라도 component가 re-rendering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그려지지 않습니다. 발음하기 좀 힘든데 re-rendering. 자, 그게 안 돼요. 이렇게. 그냥 간단히 말해서 useRef를 사용을 하면은 component 내에서 일종의 기억 장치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 기억 장치를 통해서 이제 component가 다시 렌더링 될 때도 그 값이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 얘는요, 주로 DOM 요소의 직접적인 접근이나 다른 목적으로 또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또 여러분이 이렇게만 들었을 때는 좀 헷갈리죠. 여기서 DOM이라는 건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DOM이라는 거는 이제 Document Object Model의 약자로 뭐 HTML이나 아니면 XML 이런 문서의 구조화된 표현법이고요. 그다음 얘는 뭐 웹페이지의 내용 아니면 구조, 스타일 등을 뭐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이제 조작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을 합니다. 그런 걸 그냥 그 웹페이지 같은 거? 그런 거? 그래서 얘는요. 웹페이지를 이제 프로그래밍적으로 좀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다음 이제 useRef도 변수를 관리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 차이점은 이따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 우선은 한번 이거를 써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쓰는지. 우선은 제가 여기에서 const number set number 라고 하고 같이 한번 써볼게요. use state 라고 하고 처음에 요거 값을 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여기다 이 폼 안에다 적을게요. 폼 액션은 빼고요. 그 다음 폼 안에 input 태그 하나 놓고 여기서 텍스트 한 다음에 placeholder를 이제 숫자라고 적을게요. 그 다음 value는 number, 그 다음 on change set change 했을 때 이제 이걸 넘겨주겠습니다. 아니다. 이건 잠깐 빼고 여기서 그 다음에 버튼으로 해도 되고 input으로 해도 이제 상관없습니다. 실행까지 하면은 이제 이런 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다음 이렇게까지 하면은 별 차이가 안 나니까 class name에서 input bordered 이렇게 하면은 좀 이제 잘 보이시죠? 버튼도 똑같이 하나 넣어줄게요. Btn btn primary 나가면은 이제 잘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제가 여기서 on submit에다가요. 네, 2 하고 여기서 e.prevent default를 먼저 한 다음에 notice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게요. I C E 이렇게. 그 다음 const notice 만약에 넘버가 없다면 이제 이런 말 숫자를 입력 주세요.
자, 얘는 그런 거예요. 사용자가 이제 숫자를 입력한 다음에 실행을 눌러야 되는데 그것조차 안 하고 실행을 눌렀을 때 이런 말이 나오게 하면서 리턴 해줄 겁니다. 리턴 다음 여기서 ALERT 이제 입력을 하면은 당신이 입력한 숫자는 넘버입니다 라고 하고요. set number를 이제 다시 초기화를 시켜줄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하면은 여러분 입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onChange를 써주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지 않았었는데 입력이 잘 안 되죠. 얘는 줄 좀 맞춰줄게요. 자, 이 코드는 나중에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change 한 다음 e 하고 여기서 set number를 이제 e target number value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입력한 숫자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또 이게 안 켜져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사실상 이게 숫자라고 하기는 했는데 문자도 쓸 수 있죠. 왜냐? input 타입이 텍스트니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여러분이 진짜 숫자만 쓰고 싶으면 요거를 이제 넘버로 하시고 요거를 이제 int value로 하시면 되겠죠. value as number. 자, 우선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실게요. 좀 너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우선 메인은 이렇게 생겼, 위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아래쪽에는 이걸 좀 잘라드릴까요? 이렇게. useState 처음에 메인 밑에 useState 선언했고요. 그 다음 밑에 notice 만들었는데 이 밑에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있는 이 input 값 있죠? 이 input 값을 이제 ref로, useRef 있죠? 그걸로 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useRef를 가장 많이 쓰는 것 중 하나가 포커스 맞추는 거. 자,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세요. 우선 좀 쓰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ref 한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변수를 적어줄 건데 우선 변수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const Form input number ref. 보통 요 ref를 쓸 때는 변수 이름 뒤에 이렇게 ref를 붙여줍니다. 어떤 거 관리할지, 폼 안에 있는 input의 넘버를 ref로 관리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useRef 한 다음 기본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null. 아, 그냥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null. 이렇게. 그 다음 얘를 이제 여기 안에다 넣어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 input도 폼 안에 있는 거여서 이제 폼에서도 요거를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함수를 호출하겠죠. 호출했을 때 얘한테 다시 current focus 이렇게 focusing을 맞출 수가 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T R R E 맞죠? 자, useRef도 당연히 hook이기 때문에 state 같이 useRef라고 가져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자, 우선은 한번 써보세요. 자, 위쪽에 useRef 선언해 주시고요. 그 다음 넘버 이거 밑에다 만들까요? 뭐 상관없는데 보통 이렇게 만들긴 합니다만. 자, 이렇게 useRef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됐다. 이렇게 한눈에 보이네요. 자, 얘랑 얘랑 여기 얘 추가해 줬습니다. 자, 저장하고 이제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아까랑 똑같죠? 근데 이제 바로바로 포커스가 맞춰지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거예요. 어? 어차피 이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다 다시 포커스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 자, 우선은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 이전 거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어이? 어이? 잠시만요. 어이? 저만 이거 안 들어가지는 거 아니죠? 뭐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 혹시 코드펜 이거 들어가주세요? 아, 저만 안 되는구나. 어떡하죠? 그러면 GitHub으로 가면 되죠? 여기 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원래 저 포커스를 맞추게 하기 위해서 뭐 value 가져오고 다시 뭐 이런 거 없으면 포커스 맞춰주고 또 여기도 뭐 포커스 맞춰주고 이렇게 이 값을 가져와야지만 좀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근데 useRef를 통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고요. 그 다음 ref를 굳이 쓴 이유가 사용자가 지금 여기서 이 ref를 쓴 이유는 페이지를 다시 load했을 때 요거 여기에다 focusing을 빨리 맞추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페이지를 열면서 바로 입력하기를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이제 가정하고 얘 덕분에 그러니까 사용자가 좀 더 빠르게 이게 focusing이 맞춰진다에 조금 이게 맞춰지는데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얘를 쓰면요, 코드 가독성이 좀 높아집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원래 같았으면 폼에 있는 요거 input 요소 가져와가지고 value 찾고 그 다음에 얘 value.name 해가지고 포커스를 맞췄을 테지만 그냥 얘를 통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애초에 useRef를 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특정 입력 필드에 이렇게 포커스 설정을 할 때나 아니면 이전 값을 기억을 해야 될 때 보통 이렇게 둘 중 하나 useRef를 많이 씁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는 뭐라 했었죠? 변수의 값이 변경되더라도 이게 component가 다시 렌더링이 되지 않는다 라고 했죠. 그래서 얘가 일반적으로 지금 이 input 요소처럼 직접적으로 DOM 요소에 접근이 필요할 때 아니면 또는 이전 값을 또 유지하고 싶을 때 useRef를 쓰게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 봤을 때도 아마 여러분이 크게 와닿진 않을 거예요. 어? 왜 굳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뭐 당연해요. 네, ref 예제를 계속 보면서 하나씩 또 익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까지 하고 기세 올릴까요? 기세 올리겠습니다. useRef 기초라고 할게요.
자, 간단히 말하면 ref는 그런 거예요. component 안에서 어떤 변수를 만들고 이제 유지를 할 때 보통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ref의 기본값을 null을 넣었고요. 나중에는 이 input 값으로 다시 설정을 해줬죠. 그리고 이 input을 이제 직접적으로 접근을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ref의 쓰임새는 그런 거죠. 사용자가 웹페이지를 load했을 때 이제 load함과 동시에 여기에 focusing이 맞춰지게 됩니다.